제주항공에서 하코다테 직항 노선이 판매 시작했습니다. 제가 정보가 좀 늦어서 오늘 알게 되었네요. 유월 오일부터 취항했으며 유월 한 달간은 주 이 회 목요일, 일요일, 칠월부터는 주 사 회로 화, 목, 토, 일, 시월 이십오일까지 운행한다고 합니다. 목요일에서 일요일, 토요일에서 화요일 이렇게 각각 삼 박 사 일 깔끔하게 갈 수 있도록 머리를 잘 써서 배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인천 하코다테 왕복 비용 약 삼십만 원대로 삿포로에 갔다가 하코다테에 가기 위해서 약 이십만 원 정도의 열차비를 생각하면 꽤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봄이 지난 여름, 가을 기간에만 취항한다는 점이 아쉽지만 그래도 하코다테를 즐기기에는 좋은 노선이 생겼네요. 인천에서 십삼 시 사십오 분 출발, 십육 시 이십 분 도착, 하코다테에서 십칠 시 이십 분 출발, 이십 시 이십오 분 도착, 이렇게 시간 배정을 받았습니다. 사실 저 같은 지방러들에게는 이십 시 이십오 분 도착은 집을 못 가게 만드는 시간대이긴 한데 한 번쯤 가보고 싶은 노선이긴 합니다.
홋카이도 여행 일정 짜기가 고민이시라면 크몽에서 눈먼 여행을 검색하세요.